도치야, 도치야.
왜요?
너 이게 묻었잖아.
왜, 왜, 어디?
인사 잘한다.
쫄.
어쩔지구.
왕자님, 이리 와보세요.
어, 왜, 왜, 왜?
가세요.
어쩔? 어쩔지구. 너 손등이 보이게 깍지 한번 껴봐봐. 어, 너의 오른쪽 발바닥을 쳐다봐.
이렇게요?
아잉!
쫄. 쫄!
어쩔지구.
아, 왜요, 왜? 어, 왜 뭐 잘못 먹었어?
어, 뭐가 걸린 것 같아.
아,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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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빨리, 빨리, 빨리. 하나, 둘, 셋.
아잉! 어쩔지구.
왕자님, 거북이 다섯 번 해보세요.
왜? 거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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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북이?
세종대왕이 만든 배 이름은?
거북선!
아닌데 한글을 만들었는데?
어쩔? 어쩔지구. 도치야, 똘똘이네 반에 다섯 명의 학생이 있어. 일 시기, 이 시기, 삼 시기, 사 시기. 다섯 번째 학생 이름이 뭐게?
뭐시기?
똘똘이. 어쩔지구.
왕자님, 뭐 하세요?
응, 나 종이접기 놀이하고 있어.
제가 문제 하나 낼게요. 따라해보세요. 백, 이백, 삼백, 사백, 오백.
백, 이백, 삼백, 사백, 오백,
자, 문제 나갑니다. 백 다음에 오는 숫자는?
이백.
백일이지.
어쩔. 어쩔지구.
왕자님, 티비 보세요.
어.
제가 재미난 거 한번 해볼게요. 따라해보세요.
어?
자, 손바닥을 이렇게 피고, 자, 주먹을 쥐고, 자, 접어보세요.
피고, 주먹 쥐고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둘, 셋, 넷, 다섯, 뒤집어.
자, 이제 뒤집어서, 자, 반대로 시작! <laughs> 이거 되거든요? 이거 돼요!
쫄! 어쩔지구. 도치야, 도치야.
야,
곰이 사과를 어떻게 먹는지 알아?
야, 먹겠죠, 그냥.
베어 먹지. 어쩔지구. 도치야, 내가 마술 하나 보여줄게.
왜요? 뭔데요?
요 병에 내가 동전을 넣어놨거든?
예?
어.
안 보이는데?
아니, 자세히 한번 봐봐. 가져가서 봐봐, 여기.
으악!
지구별 보고서. 썰렁한 개그도 같이 웃어요.